박수 주세요. 선생님 연기예요.
아, 예쁘다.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선생님 고양이네?
예쁘다. 예쁘다. 아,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캔디를 가리, 가르쳐 줄까?
아, 고양이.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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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쁘다.
야옹, 양주 이쁘다, 야옹.
예쁘다. 학교 데려다 줄까? 엄마가? 그럼 음, 버스 타는 데까지 데려다 줄까? 음, 밥은 먹어, 먹고 갈까? 아니면 그냥 갈래?
밥 먹어? 그럼 엄마가 밥을, 밥을, <laughs> 밥을.
야.
아이, 예쁘다.
냐냐냐냐.
고양이도 밥 줄까? 밥 먹었어? 안 먹었으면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줄까? <laughs> 자, 밥 먹어. 왜 이렇게 슬퍼? 밥 줬잖아. 왜 밥 안 먹어?
어, 졸려요.
왜? 졸려. 그러면 내 미시에 날 거야.
음. 음. 야, 학교요.
안 되겠다. 너희들 데리고 너희 놀이공원 가서 맛있는 거 사줄까?
냐냐냐.
너도 데려가줄까? 공원에 갈래? 놀이공원 갈까? 그러면 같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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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원에 놀이공원 가자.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